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구월 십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말씀 묵상하고 같이 기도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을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오늘은 삼손의 마지막 장면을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죠. 실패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실패를 경험하지 않는 사람도 없다고 하죠. 그만큼 실패는 누구에게나 있지요. 성공한 사람이란 결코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사람을 뜻하지 않고 실패를 잘 극복할 줄 아는 사람을 성공한 사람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삼손은 사사로서 실패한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실패자와 다름없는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나실인으로 구별하여 세운 그 실패한 사사인 삼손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 가실 수 있을까요? 오늘 삼손의 마지막 장면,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과정을 같이 살펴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은 사람이 무슨 교훈을 얻어야 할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나의 개인적인 행동은 하나님께도 영향을 미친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내가 하는 말이 다른 사람에게 또 듣는 사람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에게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요? 그렇다는 거죠. 나실인으로 태어나서 일생을 구별된 삶을 살아야 했던 삼손이 구별된 모습을 잃어버리고 가장 소중하게 품고 살아야 할 하나님의 꿈을 품지 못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품지 못하고 여인을 품고 자기 욕심을 품고 살았습니다. 그 결과 삼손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죄가 되고 말았죠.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붙잡힌 것을 보고 자기들이 이겼다 하지 않고 그들의 신이 이겼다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삼손을 때려잡았다 하지 않고 우리의 신이 하나님을 이겼다, 저가 믿는 하나님을 이겼다 하는 소리겠지요. 그래서 그들이 믿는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다곤을 찬송하며 하나님의 사람인 삼손을 그들의 놀이개처럼 부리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이처럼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결과를 만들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는 일이, 내가 하는 생각, 내가 하는 마음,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얼마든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룩한 사람으로서 내 자신을 살피고 내 행동과 내 말 한마디까지 살피며 그렇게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오늘 마지막까지 자기가 한 행동이 다른 신, 다곤 신의 승리가 되게 하는 삼손, 자기 행동, 자기 실패, 자기 실수, 자기 정결을 지키지 못한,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한 이런 모습이 하나님과도 직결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내 행동, 내 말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사람들이 내가 하는 행동, 내 말을 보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착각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 내 마음과 생각과 하는 말을 지켜주시고 행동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요, 최후의 순간에라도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삼손은 생애를 마감하는 무렵, 그 죽음을 맞이하는 그 직전에 자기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의 백성을 기억하시면 은혜를 베푸시죠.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기억에서부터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하나님이 생각하시면 부족하고 연약한 삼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이 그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기도하죠. 이번만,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해 주십시오. 한 번만, 마지막으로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더, 이번만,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나를 살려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여 원수를 물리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다곤신이 이겼다고 하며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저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수 있도록 한 번만 나를 써 주십시오. 내가 이제는 죽을 각오가 되어 있나이다. 이런 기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많다고 그렇게 하지 않아요. 죽음으로 사명을 완수한 사사가 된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삼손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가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라고 해야 되겠죠. 삼손의 잘남이 아니라, 삼손의 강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이 하나님께서 끝까지 최후의 순간에도 그의 백성을 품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이 사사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통해서도 하나님 구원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런 기도를 하며 하나님 앞에 한 번만 더 쓰임받으며 복되게 살아가는 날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제 같이 한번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여러분 뭐라고 기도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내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 가리지 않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삼손이 죽음을 맞이하는 마지막 순간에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사사로서 제자리를 찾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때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해 주십시오. 나를 빛나게 하고 나를 영광스럽게 하고 나를 살려달라는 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 죄 많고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통해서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지막에 한 번만 써주십시오. 이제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하는 그 삼손의 간절한 부르짖음이 나의 기도가 되게 하여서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이 구원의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이, 병마와 싸우고 있는 영혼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이 믿음이 더욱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인생이 믿음으로 인하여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를 보내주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